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이번 시간에 시월달에 용띠분들 어, 삼재가 들었는데 어, 이 삼재가 복삼재야 악삼재야, 나 운 들었어?
네.
아니면 삼재 때문에 힘들 거야? 안 힘들 거야? 너무 궁금하시죠? 그러니까 시월달에는 좀 어떨까? 인생살이가 나쁜 거 좋은 게 같이 있는 게 인생살이인데 나쁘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좋다고 또 너무 좋아하시면 샘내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늘 평정심을 갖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 분들이 용띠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용띠분들 시월달 운세를 축원을 하고 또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보십시다. 천지는 일월 동나 저가 선이 와산국이 웃습니다. 사바세계 남섬부주 해동하고 대한민국 천하궁은 삼이 삼천 지하궁은 이십팔 습니다. 스물네 살에 경진생이 옳습니다. 서른은 여섯이야 무진생이 옳습니다. 마흔은 여덟이야 병진생이 옳습니다. 예순 살에 갑진생이 옳습니다. 일흔 살에도 임진생이 옳습니다. 여든은 네 살에 경진생이 옳습니다. 시월달 운세를 두루두루 살피셔서 천지신명님이 받들어 보실 적에 수사나온 수전은 막아주시고 액사나온 수전은 막아주시고 좋은 일만 있게 도와주고 악삼재는 복삼재로 돌려주셔서 좋은 일 있고 금전문 열어달라고 신의 원력을 주셔서 하나같이 다 자세히 살피셔서 좋은 일 있게 만들어주실 때 스물네 살의 용띠 여러분들은 직장을 잡으려고 해도 직장이 잡혀지지가 않는 운이 시, 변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운이 바뀌었기 때문에 직장을 그만두고 직장을 새로 잡을까 말까 하면 직장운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 때문에 고민이 된다. 내가 공부 때문에 또 고민이 된다. 공부를 이 공부를 계속해야 돼? 아니면 바꿔야 돼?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말까? 어, 갈등이 생기는 게 스물네 살이거든. 그러니까 스물네 살의 경진생 이분들은 시월달에 많은 고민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진로 문제에 있어서 고민이 많고 직장 문제에 있어서 고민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은 상담을 하셔서 내가 이 하기 싫은 거 어거지로 해서 좋은 일은 없거든. 빨리 바꾸면 빨리 바꿀수록 좋고요. 내가 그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더 기운이 좋게 가려면 어떻게 하면 더 좋게 갈 수 있는지. 이분들은 경진생, 이분들은 해외운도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해외로 나가셔서 공부를 하시면 더 좋은 기운을 받아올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지신 분들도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갈등을 한다. 시월달에 이걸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이거 그만둬야 돼. 내가 여지까지 이거 해왔는데 그만두면은 너무 아까운 것 같고. 근데 아직은 아까운 나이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어, 결정을 신중하게 하시고 사업을 하려고 또 마음을 먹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젊은 나이인데도. 왜 그러냐면 용띠분들이 배짱이 크고 배포가 커요. 인생이 또 굴곡이 파란만장하기도 한 게 용띠분들이기 때문에 용띠분들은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은 경험을 하고자 원하거든요. 이분들은 필히 상담하셔서 내 진로가 어떤지, 사업을 하면 어떤지 그런 걸 좀 살피셔야 되고, 그리고 이 남녀 사이에 이별수가 따라들기 때문에 시월 달에는 쓸쓸하고 외로운 <laughs> 뭐야 이용의 시월의 마지막 밤을이라는 <laughs> 노래인가? 그거 참 슬프잖아요, 그 노래. 이분들 어, 시월 달에는 좀 마음 잡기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는 마음 잡을 수 있게 내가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기도하라고 맨날 해서 미안해요. 근데 기도밖에 답이 없어. 틱낫한 스님의 기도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을 읽어보시면 기도밖에는 답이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안 되는 거는 간절한 기도만이 이루어져요. 하늘이 알고 땅이 알기 때문에 하늘과 땅은 나의 기도를 들어준답니다. 그러니까 힘들 때일수록 기도에 매진하시고, 그리고 마음을 못 잡는다고 방황하지 마시고, 한 길로 꾸준히 가시지 못할 것 같으면 진로를 변경하셔도 나쁘지는 않으니까 진로 변경하실 때 상담하시고 변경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른여섯의 무진생 여러분들, 무진생 여러분들은 그래도 삼재가 들었는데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요. 이분들 악삼재는 아니에요. 근데 인간구설이 많은 거야. 직장에서도 내가 조금만 잘하면 샘을 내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사업이 잘 되면 왜 이렇게 샘을 내는 사람이 많아? 그리고 이상하게 샘을 내는 사람이 내 주변에 많이 끓다 보니 내가 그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거든, 시월 달에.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아, 내가 잘나서 그래. 그래서 좀 잘난 척 하세요. 괜찮으니까 내가 잘나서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쿨하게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방법은 내가 잘나서 그래 하고 잘난 척 하시고 어, 쿨하게 넘어가시면 인간 구설 나쁘지는 않아요. 인간 구설 때문에 힘들고, 그리고 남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주거나 주식 투자는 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내가 금전의 손재가 따라드니까 내가 하는 일에만 충실히 열심히 하시면 이분들은 시월달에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뜻하지 않은 문서운이 이분들한테 들어와요. 문서운이 열리는 거야, 시월달부터. 시월달에 문서가 뚝딱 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문서운이 열려요. 그래서 내가 아마 뭘 살까, 뭘 분양을 받아볼까, 아니면 내가 청약을 한번 들어볼까, 뭐 이런 생각도 하시게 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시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흔여덟의 병진생 이분들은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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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흔일곱에 성주운이 들어서 내가 좋다고들 했는데 삼재가 든 거야. 그래서 운도 들고 뭐 좋은 것도 들고 관재운도 끼고 인간 구설도 끼고 막 너무너무 힘들었던 게 마흔일곱 살 때부터 힘들었을 텐데 마흔여덟에 들어서서는 조금씩 안정이 돼가는 것 같고 내 기운이 확 바뀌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악삼재가 복삼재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운이 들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나쁜 것도 같이 들어오면서 내가 힘들고 바닥을 쳐야 내가 성공을 한다. 그러기 때문에 마흔여덟 이분들은 성공할 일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시월 달에는 좋은 귀인이 따라들어서 뜻하지 않은 귀인의 덕을 보고 뜻하지 않은 귀인의 로 인해서 내가 발복이 되는 기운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관재구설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 관재구설이 왜 껴? 내가 근데 관재구설수가 있어요, 이분들. 그러니까 남 일에 참견하지 마시고 내가 합당한 일만 하시면 관재구설은 낄 일이 없잖아요. 근데 그런데 누가 나한테 시비 거는 거야. 그 시비 거는 거에 휘말리지 마시고 그 자리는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순 살의 갑진생분들, 이분들은 공들인 만큼 복이 와요. 공을 들여야 돼. 부처님 전에 가서 공들이든 신당에 와서 공을 들이든 삶이 외롭고 고달프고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는 금전 때문에도 힘들고 인간 때문에도 힘들고 남편 때문에도 힘들고 자식, 여자는 자식 때문에도 힘들고 남자는 어디 가도 내가 마음 둘 데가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마음이 힘들고 괴로운 게 갑진생 분들이세요. 시월 달에 특히 더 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뜻하지 않게 어, 사람을 기, 만나게 되는 운이 있는데 그 사람은 내 마음을 알아줘? 아니, 안 알아줘요. 그러니까 이 마음을 어디다 둘지를 모르는 방황수가 들었기 때문에 시월 달에 그 방황을 잘 잡고 가셔야 되는데, 그럴 때는 운동을 좀 하신다거나 산행을 좀 하신다거나 등산을 하시면서 자연과 함께 음, 가시면 음, 그거는 좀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분들이 뜻하지 않은 음, 이별수가 들고 사람이 바뀌는 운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사람이 내 주변 사람들의 정리가 되고 새로운 사람들로 바뀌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내가 많이 힘들고 좀 고달플 수는 있고 스트레스는 받을 수는 있지만 내 기운이 바뀌는 거니까 라고 좋게 생각하시고 움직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흔두 살의 임진생분들, 임진생분들은 뭐 그닥 나쁜 것도 없고 그닥 좋은 것도 없지만 단 한 가지 나쁜 걸 딱 꼬집어서 얘기를 하자면, 잠깐만요. 내가 이걸 역전으로 좀 축원을 하고 봐드릴게요. 일흔두 살 이분들은 뜻하지 않은 일로 수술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월 달에는 병원의 문이 열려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내가 수술을 해도 작은 수술이라든 시술을 하든 뭔가의 병원 문이 열리니까, 그리고 사고수도 있기 때문에 어, 사고수도 막아가시고 병원 문이 열리니까 그거를 미리미리 내가 체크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은데, 왠지 모르게 어느 분이라고 딱히 딱 그 사주를 봐야지 알겠지만 일흔두 살 이분들의 기운은 병원에 가서 내가 눕는 기운이다. 그러니까 병원의 문이 열렸다. 그러니까 병원에 미리미리 체크해서 가시는 게 좋겠다. 내 몸에 칼을 댈 수 있는 운이다. 그러니까 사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분들한테 상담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하셔야지. 이상하게 이분들은 자꾸 내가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신들이 몸에 칼 댈 수 있고 병환문이 열릴 수 있고 사람 때문에 어, 금전의 손재를 입을 수 있으니까 돈 빌려주는 거는 하지 마시고 음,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하고 넘어가는 수예요.
아,
그러니까는 머리 뇌졸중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충격받는 거야. 그러니까 여든네 살의 경진생 이분들은 제가 왜 여든네 살 이분들을 일흔 살까지만 봐드렸는데 왜 용띠는 경진생을 봐줘요? 경진생 여든네 살 이분들은 음, 많이 안 좋아요, 수가. 그러니까는 건강을 주의해야 돼요. 뜻하지 않은 병마가 찾아오는 거야.
음,
뜻하지 않게 내가 놀랄 일이 있는 거예요. 어, 내가 이런 병이 생겼어? 그러니까 알츠하이머나 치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든네 살의 이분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병원에 미리미리 가셔서 엠알아이 찍고 뭐 내 씨티 찍고 내가 왔으면 요즘에는 약이 좋아졌잖아요. 그러니까 늦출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늦춰서 가시는 게 좋겠고, 이분들을 보면 자꾸 요양병원이 생각이 나요.
음, 네.
내가 요양원에 들어갈 만큼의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 내가 미리미리 체크해서 병원에 가서 약을 먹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험한 말은 하지 않는 게 좋은데 어, 사자가 와 있는 거야, 집에.
아,
그러니까는 사자가 저승사자가 와 있는 거예요. 근데 세 명이 오면 죽죠.
음, 네.
근데 저승사자가 한 명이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아마 상문을 껴서 상갓집에서 갔다 오신 이후에 시름시름 앓고 있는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 이름 모르는데 내가 갑자기 기운이 바뀌어서 너무 시월 달에 너무너무 힘들거나 막 몸이 내 마음이 내 마음 같지 않거나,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비방법 된장으로 풀어보는 것도 해보시고, 그래도 안 돼? 그러면 저희 같은 분한테 오셔갖고 그 사자를 물리치셔야 돼요. 여든네 살은 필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여든네 살 분들은 사자가 와 계시다는 거는 돌아가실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상가집 가지 마세요.
네.
상가집 가지 마시고, 그리고 이분들은 산소 탈이 날 수 있어요. 집안에 합장을 한다거나 누구 제사를 같이 합친다거나 하지 마시고, 조상님 전에 이분들은 따로따로 힘들더라도 기도를 좀 하시고, 이렇게 제사를 좀 지내시고, 못 지내는 상황이라면 묘라도 찾아가서 인사라도 지내시고 초라도 켜시고 하시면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요.
네.
제가 볼 적에는 음, 이런 말해서 죄송합니다. 보경당은 안 하고 싶습니다. 근데 사자상을 물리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런 내 증상을 얘기했잖아요. 시름시름 상가집에 갔다 왔는데 앓는다거나 내, 내가 예전에 내 맘 같지 않다거나 아프다거나 병원에 가는데 병명이 없다거나 이러시면 음, 꼭 저희 같은 분들 찾아오셔서 상담하셔갖고 그거는 풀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용띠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했고요. 용띠라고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에요. 복삼재도 있어요. 복삼재로 오시기를 간절히 신령님한테 기도를 할 테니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재수 많이 받으시고 편안하게 바라고 사고수 없이 시월달 한 달 무탈히 넘어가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경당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위치가 궁금하신가요? 인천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편안한 공간에서 신점과 타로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무당 이십 년차 신점과 신타로의 만남으로 디테일한 점사를 볼 수 있어요. 모든 고민을 풀고 가는 곳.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